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플 리뷰 전문 채널 앱과사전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어플은 뭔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은 야간모드가 없는 폰에서 야간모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뉴럴캠 나이트 모드입니다.
음, 요즘 출시되는 대부분의 스마트폰은 야간 모드가 있지만 없는 모델을 위해서 만들어진 어플인가 보군요.
네, 제가 이 앱을 구매한 건 야간모드가 안 되던 아이폰 텐에스를 사용했던 때였는데요. 삼성이나 아이폰 일레븐을 가진 사람들이 밤에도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게 부러워서 유료지만 아이폰 십이가 나올 때까지 존버하기 위해 구입한 어플입니다.
음, 네, 과연 스마트폰의 야간 모드만큼 좋은 기능을 지원할지 기대됩니다.
네, 우선 사진 촬영에 앞서 기본 세팅 방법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좌측 상단 톱니를 눌러보면 우선 이미지 포맷 방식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과 동일하게 저용량, 고효율로 에이치이아이씨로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그 아래 해상도, 그리드, 사진첩으로 자동 저장 기능도 설정 가능하고요.
음, 기본 설정은 나름 충실한 편이군요.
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촬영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어플을 켜고 사진을 찍으면 되고요. 야간 모드랑 비슷하게 약 오 초 정도 멈춰 있으면 끝납니다.
네? 오 초나 걸린다고요? 광량에 따라 시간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오 초가 고정인가 봐요?
네, 대충 오 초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고 나면 저장하기 전에 필터가 나오는데요. 레귤러 이건 원본이고 sharp, sharp mute, soft, soft mute 이렇게 나옵니다. 각각의 메뉴를 클릭해가며 원하는 강도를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럼 이제 한번 촬영한 결과물을 보고 이야기해 볼까요?
네, 촬영은 동일한 아이폰 십이 프로 모델로 촬영을 했고요. 각각 기본 카메라, 야간 모드, 뉴럴캠 이렇게 세 가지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음, 이번 출시된 아이폰 십이는 사진 촬영을 하면 원래의 밝기보다 조금 더 밝게 보이는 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자, 첫 번째 사진은 놀이터에 있는 목마인데 한번 보시죠. 확실히 야간 모드가 선명함이나 이런 부분은 좋지만 뉴럴캠도 그렇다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어, 네. 저도 이거 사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야간 모드랑 크게 차이 없어 보여요.
네, 그럼 한번 두 번째 사진도 보시죠. 뭐 확실히 뉴럴캠이 야간 모드보다 화면이 약간 누렇게 나오긴 하네요.
음, 뉴럴캠으로 촬영한 사진이 그 당시에 이제 실제 색감하고 거의 유사한 것 같아요. 다만 아이폰 야간 모드 사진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은 있네요.
네, 그렇네요. 자, 세 번째 사진입니다. 이건 다른 사진보다 빛의 양이 더 없었는데 확실히 이 점은 뉴럴과 야간 모드의 차이점이 더 확연히 보이는 것 같아요.
마지막 사진은 야간 모드가 넘사벽이네요.
자, 이제 한번 총평 한번 해볼까요?
네네.
굳이 폰을 바꾸는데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지만 야간 모드를 쓰고 싶다. 뭐 커피 한 잔값만 투자해서 뭐 저는 아깝지 않다고 봅니다. 실제로 저도 아이폰 텐에스를 쓸 때 엄청 잘 사용했고요. 근데 참고로 그, 제가 그 당시 구입했을 때는 오천구백 원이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조금 올랐네요.
음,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야간 모드가 있는 폰은 아무래도 좀 불필요해 보이고, 야간 모드가 없다면 고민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야간 사진을 또 엄청 찍는 것 같진 않아서 저는 칠천오백 원은 좀 아깝다. 하지만 야간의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난번에 올렸던 케이티 앱스토어 일만 원 할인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케이티 사용자분들은 무료나 마찬가지니까 그렇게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우측 상단에 링크 올려놓을 테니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내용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